안녕하세요. 오늘도 깨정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 중 한 명인 에이브러햄 링컨의 삶을 알아보려고 해요. 링컨이 어떤 삶을 살았고 그의 의지는 얼마나 강했으며 어떤 업적을 이루어냈는지 함께 살펴봐요. 그럼 시작할게요. 에이브러햄 링컨은 천팔백구 년 이월 십이일 켄터키주 하딘 카운티의 싱킹 스프링 농장에 위치한 통나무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통나무집은 그의 부모 토머스 링컨과 낸시 행크스 링컨 그리고 그가 성장한 개척지의 어려운 생활을 극명하게 상징하고 있습니다. 개척지에서의 그의 초기 생애는 고난과 역경으로 가득 찼지만 이런 환경 속에서도 링컨은 지식에 대한 열망과 독특한 자기 교육을 통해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였습니다. 그는 이웃에게서 책을 빌려 읽었고 성경, 이솝우화, 천로역정, 조지 워싱턴의 전기 및 기타 많은 작품을 읽으며 스스로 독학을 하였습니다. 책을 읽을 때마다 세상에 대한 이해가 확장되고 분석 능력이 늘어났습니다. 읽기와 학습에 대한 그의 사랑은 그의 동료들 사이에서 흔하지 않은 문해력을 크게 향상시켰고 그의 시대와 사회경제적 지위에 다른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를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교육은 그를 차별화시켜 놀라운 여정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일리노이주에서 법률 업무를 시작하여 새로 구성된 공화당의 핵심 인물이 되기까지 링컨은 자신의 명성을 얻기 위해 수많은 좌절과 장애물을 극복했습니다. 경합국 출신의 온건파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정치적 여정은 순조롭게 진행되었고 천팔백육십 년에 그는 공화당 대통령 후보 지명을 확보했습니다. 대통령으로서 링컨은 미국에서 가장 격동의 시기인 남북전쟁 동안 연방을 보존하는 기념비적인 임무를 맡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도덕적 용기와 헌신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그의 명예로운 업적과 유산을 영원히 남겼습니다. 링컨의 가장 중요한 업적 중 하나는 인권에 대한 그의 확고한 입장에 대한 증거인 노예 제도의 폐지였습니다. 노예 해방 선언문은 미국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이 중추적 순간과 그 중요성은 링컨의 유명한 게티즈버그 연설에 반영되었습니다. 천팔백육십삼 년 십일월 게티즈버그 전투에서 연방군이 남부군을 격파한 지 몇 달 후 전달된 게티즈버그 연설은 미국 역사상 가장 유명한 연설 중 하나입니다. 불과 몇 분 만에 링컨은 독립선언서에서 지지하는 인간평등의 원칙을 되풀이하고 남북전쟁은 자유의 새로운 탄생을 위한 전투로 변모한 연방을 보존하기 위한 투쟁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링컨은 일생 동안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라는 유명한 인용문에 따라 살았습니다. 단순한 희망이 아닌 행동을 통해 자신의 운명을 형성한다는 그의 믿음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러나 링컨의 삶은 국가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 존 윌크스 부스에 의해 비극적으로 단절되었습니다. 남북전쟁이 끝난 지 불과 며칠 후인 천팔백육십오 년 사월 십사일 존 윌크스 부스에 의해 암살되었습니다. 부스는 링컨의 정책, 특히 노예제 폐지를 강력히 반대한 남부동맹 지지자였습니다. 그 운명적인 밤 링컨은 워싱턴 디씨에 있는 포드 극장에서 연극을 관람하고 있었습니다. 링컨은 길 건너 피터슨 하우스로 이송되어 다음날 아침 사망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암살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고 그 사건은 국가 전체에 깊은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국가를 충격에 빠뜨린 비극이라는 문구는 링컨의 암살 소식 이후 미국 전역에 퍼진 깊은 상실감, 슬픔, 불신을 의미합니다. 그의 죽음은 남북전쟁의 폐허에서 국가가 회복되기 시작했을 때 발생하여 이미 슬픔에 잠긴 국가에 또 다른 슬픔을 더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 이후에도 링컨의 위대한 유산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북전쟁 중 그의 리더십과 노예제도 폐지에 대한 그의 헌신은 계속해서 세대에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링컨의 삶은 탄력성, 자기교육, 도덕적 용기, 오늘날 우리에게 적절한 교훈을 주는 자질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링컨의 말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가 한때 말했듯이 거의 모든 사람이 역경을 견딜 수 있지만 한 사람의 성격을 시험하고 싶다면 그에게 힘을 주십시오라는 인용문은 성품이 도전과 논쟁의 시기에 드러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의 생애와 업적을 돌아보면 최선을 다하려는 그의 변함없는 의지가 떠오릅니다. 자신의 말로는 나는 내가 하는 최선을 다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나는 끝까지 그렇게 하겠다는 뜻이다. 링컨의 삶은 우리가 역경에 맞서 우뚝 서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도록 계속 영감을 줍니다. 희망과 회복력의 횃불이 된 겸손한 시작의 사람이자 우리 자신의 미래를 창조하도록 우리에게 계속 영감을 주는 말과 행동을 한 지도자인 에이브러햄 링컨의 삶과 유산을 기억합시다. 자신이 살아온 세월이 아니라 그 속에 자신이 쏟은 삶이 있는 사람. 에이브러햄 링컨은 미국 역사의 진로를 형성한 선견지명이 있는 훌륭한 지도자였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당신의 인생에서 몇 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삶입니다. 나는 내가 하는 한 최선을 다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끝까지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오늘 회피한다고 내일의 책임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 인격은 나무와 같고 평판은 그림자와 같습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무는 진짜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